아, 오늘 또 어디로 온 거니?
여기
아유.
어휴, 여기 도로 상황도 안 좋은데 지금?
산인데요?
야, 이거, 야, 이거, 야.
뭐야?
어이구, 어이구.
와,
와.
야, 이거 진짜 산속인데?
어우.
어디까지 올라간 거야?
아니, 높은데 올라오긴 올라왔나 보다. 귀가 뻥뻥 뚫려, 형. 침 생기니까.
아우.
자, 다 왔습니다. 내리시면 됩니다.
예? 여기서요?
네, 다 왔습니다.
어머, 껌껌한데?
아무것도 없는데? 깜깜한데?
일단 내려봐.
네.
다 왔대. 내려봐. 여기 어디야?
비 오는데?
아, 비 와?
비 와.
비 와요.
야, 모자 써야 되겠다. 모자 써야 되겠어. 여기 어디야? 이 새벽에.
왜 이렇게 깜깜해?
여기 어디지, 진짜?
지금 몇 시니?
몰라요, 지금. 새벽 아니야?
시계 있어?
네, 있어요.
몇 시 지금?
봐봐. 5시 반이야, 형.
아, 여기 맞아요?
네, 여기 맞고요.
예.
지금 사실 좀 늦었습니다, 저희들이.
에?
예? 어디로 가면 돼요?
저 위로 가시면 됩니다.
이쪽으로요?
네.
아, 깜깜한데?
야, 가자, 가자. 늦었다니까. 야, 이거 빨리, 빨리. 일단 가자. 예? 아, 그쪽입니까?
저쪽이야.
<laughs> 야, 누구, 어두운 데서 누가 불러 우리를.
아, 여기
아, 여기 있네.
형, 젖소야.
젖소다!
이거 착유할 때
예, 예.
네.
이게 이렇게 이거 스위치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그죠?
예.
내려오면은 이게 손가락 줘보세요.
예.
끼워보세요.
어, 무서워.
오, 깜짝이야. 어휴. 오.
너 대박 느낌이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야.
안 빠져, 안 빠져.
끌 때는 꺼졌잖아.
아.
그래서 자동으로.
자동이니까.
아.
자, 이제 차기가 끝나면 아까 같이 이렇게 자동으로 올라가요.
아.
자, 그래서 한번 해보세요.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그거 좀 어떻게 잘 내요?
이쪽이 잘 나오는데?
나온다, 나온다.
네.
됐어, 됐어. 그 정도면. 그러니까 여기에 뭐 하는 게 찌꺼기가 끼면은 이제, 예,
아, 처음 치고 잘하는데?
나쁜 거예요.
나쁜 거고, 아픈
아.
자, 그 다음에
거고.
어디 아프다.
쭉 가면서 쭉 해보세요.
쭉 한번 해보자.
네.
전부 다.
자, 여기는 내가 한번 해볼게.
형, 쉬운 게 아닌가 보다.
왜 안 나오지? 미안해.
안 차요, 안 차요, 안 맞아, 걱정하지.
이게 약간 어려워요.
미안해. 아니, 이쪽에, 잠깐만, 자세가, 아유.
어휴.
미안.
형.
천천히 이렇게 마디별로.
오.
내가 잘한 거였어. 짜야 우유가 깨끗하게 나오지. 자, 됐다. 여기도 마지막 됐어. 자, 또 짜줄게. 아, 미안해.
됐어, 됐어, 됐어.
오. 다 했어, 다 했어.
저쪽으로 밀면 돼요? 그러니까 저쪽으로 밀고 가면 돼?
아, 가운데다 모으라고?
아, 가운데다 모으라고?
아, 똥구름아?
어우.
아, 와, 진짜 똥이다. <laughs> 와, 미치겠다.
너, 야, 이거 뭐 눈 치우는 것도 아니고.
이야, 또 이렇게 많이 쌌니? 와, 이거는 뭐. 야, 너네 진짜 많이 쌌다. 야, 너네 진짜 많이 쌌다. 어우, 미치겠다.
똥이랑 오줌이랑 바닥 박박 긁고.
와. 하필이면 오늘 비가 와가지고 또.
야, 비 오는 거랑 여기랑 무슨 상관이야? 비도 안 내리, 여기는 비도 안 맞구만.
아, 원래 이렇겠죠?
일어나. 쟤 이름 뭐야?
아. 야, 얘 <laughs> 안 일어나.
예원아, 청소하기 일어나. 예원아, 청소하기 일어나 줄래?
예원아.
저기 예원아, 좀 비켜줘봐.
어휴, 어휴, 어휴.
조심해, 형, 조심해. 무거워서
비켜줘봐, 이거 좀.
예원아, 천천히 일어나.
살살, 살살, 살살.
천천히 일어나, 천천히 일어나.
넘어진다, 야.
그래, 그래. 청소해줄게, 청소해줄게.
몸이 무거워서 안 돼. 어디서 곡소리가 나? 뭐 일을 얼마나 했다고?
야, 너 혼자 놀고 있으면 어떡해. 빨리 해, 승희도. 야, 승은, 너 갔다 와.
아, 네.
갔다 와봐, 한번. 요만큼만 더 안 채울 테니까.
네.
너 엎지 마라. 저번에 너 말 갔을 때 엎었어. 이거는 쟤.
아, 무서운데.
자, 운전 잘하고 출발!
이거 근데 쏟으면 진짜 큰일 날 것 같아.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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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 진짜. 자, 중심 잡아봐.
<laughs> 아, 진짜 무겁다.
밀어. 힘을 줘. 빨리 이걸 끝내 우리가 먹을 거 아니야.
어.
꼭 큰 소리를 쳐야 잘해요. 하려고 그래.
이건 내 인생 최대의 고비다. 우와, 우와, 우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여기 버려, 여기? 어디 버려요? 여기? 아니야, 안 엎었어. <laughs> 안 보였겠지? 안 보였을 거야. <laughs> 아니, 이거 마저 다 버리고 가야겠다. 저 이제 이거 안 할래요.
왜?
너무 힘들어요.
안 하는 게 있어. 너만 힘들어? 다 힘들지? 아, 다 먹어.
줘봐. 밀고 있어. 넌 이걸 운전해야 될 사람이니까 좀 쉬고 있어.
오.
저쪽에 가서 밀고 와, 그걸로. 빨리 쉴 틈이 어딨어, 쉴 틈이 지금.
으아!
아, 형은 왜 그래? 뭐 몇 번 삽질했다고.
아!
승은이한테 뭐라 그러더니? 승은이는 안 엎었는데?
아!
얼레, 얼레, 나 이거 못 도와줘.
아!
다음은 형이 가는 거야?
승은이.
아, 형이 해야지 왜 승은이만 시켜. 자, 요번엔 내가 퍼줄게. 형 갔다 와.
아!
형도 다녀와 봐야지.
자.
승은아, 그치? 응? 야, 큰형도 갔다 와야 되는 거 아니냐?
아, 그럼요.
그치?
통과 의례죠. 경태 오라버니.
그럼 형, 물똥을 내가 담아줄게. 물똥. 어?
아!
소의 물똥을. 자, 형님.
자, 승은이 갔다 와. 자, 승은아!
아.
빨리 갔다 와. 다 됐어. 그만, 그만.
아.
갔다 와.
아.
갔다 와.
이건 좀 그러지 않았을까?
아, 자꾸 해버릇 해야 돼.
아니, 근데 이거는 좀 무거운데.
해.
아까보다 나은데?
할 수 있어.
너 저기 봤지? 청소 다 해놓은 거.
네.
근데 거기다 엎으면 안 된다.
잘 하면서 뭘.
자, 솔직히 아까 조금 엎었어요. 지금은 안 엎어야지? 이야! 솔직히 아까 조금 엎었는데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 지금은. 오, 완벽해!
형은 언제 밀을 거요?
아니, 애는 키울 때 강하게 키워야 돼. 자꾸 해버릇 해야 돼. 여자라고 봐주는 거 없어, 여긴.
맨날 나만 힘든 거 시키고.
야, 이제 네가 해라. 그거 이제 네가 끌고 다녀 계속.
좀 쉬어.
네.
뭐, 아니, 형.
형님, 엄청 깨끗해. 봐봐.
아유, 그래도 깨끗하니까 좋네.
와, 진짜 힘들었지만.
뭐, 넌 한 것도 없으면서 뭘 진짜야.
아니!
오라버니들이 다 했지.
아이고, 나와, 나와.
아, 잠깐만요.
진짜 깨끗해졌다.
오케이. 끝.
네가 잘 구루마를 잘 끌어다녀서 그래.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우,
이제 끝난 건가요, 우리?
고생하셨습니다.
뭘 끝나, 얘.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안 끝났어요, 아직도?
또 하느라 수고했어요.
아유, 대표님.
이거
어?
아!
드시고 이제
예, 예.
어떡해, 너무 맛있겠다.
이거 드신 다음에 그 다음에 또 계속 할 겁니다.
네? 또 있습니까?
아, 일은 또 있죠? 아, 그렇죠. 근데 어쨌든 맛있는 걸 주시니까
응.
다른 요구르트보다 좀 고소하네, 더. 역시 일하고 난 다음에 뭘 마셔도 뭘 먹어야 이렇게 더 맛있어.
돌을 씹어도 맛있어. 그러니까요, 돌을 씹어도 맛있어.
아우, 맛있다.
너무 맛있어.
먹고 또 일하러 가야지. 가자. 이번에는 또 다른 거. 사료 주러 애들. 밥 먹이러.
응?
출발! 얘 들어와, 얘 들어와.
이거야, 형?
이건가 봐.
아, 이거는 뭐 저거.
네.
아, 그쪽이 아니에요?
아, 형은 알고 왜 자꾸.
<laughs> 아, 경태 오라버니, 아.
야, 야, 쫓아다니지 마.
아, 나 오늘 이상하네.
우리 갈 길로 가, 그냥.
점점.
자, 이거를 18포를 실어라. 일단.
네, 일단 싣고 저기 또 있대요.
원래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둘. 이렇게 잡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오.
아니, 높지도 않은데 <laughs> 이렇게 하면 되지. 아, 형, 안쪽에다가 안으로 밀어야지. 뭔 소리. 아, 진짜. 맨날 힘든 건 나야, 다. 내일이야, 내일.
하나, 둘.
그냥 조심해서 제가 알아서 할게.
너 뭐 하냐? 거기 왜 올라갔는데?
올라가라면서요. 잠깐만.
미안하다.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열, 12개, 16개.
하나, 둘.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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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조심. 이거. 애들 이거 밥이야, 밥.
아니, 근데 형, 이렇게 무거운 걸 왜 나만 시켜? 어?
네가 일을 제일 잘하잖아. 그만, 거기까지 스톱. 자,
자, 따라해 좀. 이거 어떻게 붙지? 빼!
이걸 빼야지 일단.
잡어 빼! 그냥 쭉 빼! 아,
빼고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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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이렇게 하던데?
어, 그래?
푹 담가야 돼.
그래? 그렇게 하는겨?
응. 자, 한 다음에 막어.
그냥 꽂아.
승훈이도 빨리 줘.
네.
이거 봐. 아, 손이 얼었어. 응? 됐어.
됐다. 자, 승훈이도 해봐.
우유를 풀고
천천히 해. 야, 아까워. 우유, 우유.
우유 흘렀어요?
살살.
뒤에를 제껴야지. 그렇지. 그래야 잘 들어가지. 오케이.
넌 뭐 하니? 다 들어갔어. 다 들어갔어.
예. 자.
이렇게 놓고 닫아봐. 그게 쉬울 것 같지?
와, 닫는 거 어렵다.
너 그러면서 나 시키는 거, 이 오라버니 시키는 거지, 너.
아이.
야, 됐어.
용왕, 밥 먹어.
밥 먹자.
밥, 밥, 밥.
밥 먹자, 밥 먹자. 원경아?
되게 겁이 많네.
왜 피하지? 왜 그래요? 아, 무서워해서? 아, 자.
우유를 꺼내줘봐, 앞으로.
다은아, 우유 마셔.
원경아, 밥 먹자.
자, 내가 오라버니가 유인해주고. 자, 자,
자, 원경이도. 원경아.
오. 오.
자, 이렇게.
원경이는 겁이 많은데?
예, 예, 됐어.
원경아?
형 짧어?
오, 먹는다잉.
<laughs> 짧아서 그렇구나. 자. <laughs> 형님이 주시려는 거 아니에요?
45도.
<laughs> 아, 줘보세요.
자, 원경이도 먹자. 아이고, 잘 먹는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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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어, 어이구, 잘 먹어, 어이구, 잘 먹어.
응, 응, 응. 따라오잖아, 따라오잖아.
응.
옆에 난리 났어, 달라고. 기다려, 기다려, 니들.
어.
응. 얘 주둥아리 딱 밀착을 시켜버려. 끌려가지 말고.
어.
그래야 쭉쭉 나오니까.
스트링 치즈라고 써있는데 이건 어떤 치즈입니까 이게?
예, 한번 뜯어서 직접 드셔보세요.
와, 오, 진짜.
오.
실같이 찢어지죠.
야,
오, 무슨 실타래 같아요.
와, 아, 이래서 닭가슴살 치즈인 거예요? 아, 닭가슴살 뜯을 때 이렇게 뜯어지잖아요.
아,
닭가슴살보다 더 잘 저기 되는데 결이 더
네.
와우.
많이 나는데.
스트링 치즈입니다.
아니 이건 그 치즈라기보다는 뭐라 그럴까? 그 우유를 <laughs> 다 모아놓은, 응?
그러니까 제가 표현하자면 우유 속에다가 닭가슴살을 한 하루 숙성시킨 그 맛.
응.
그래서 쫙 빼갖고 찢으면 닭가슴살이 우유를 먹어갖고 되게 뽀들뽀들하고 그 풍미가 닭가슴살 속에 들어가거든요.
오, 그럼 이건 이렇게 생으로 이렇게 먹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 치즈는?
예, 이렇게 그냥 드셔도 되고요.
예, 예.
뭐 이 모짜렐라 치즈 대신에 사용해도 되고.
투덜이 주셰프가 오늘 이게 주신 이 치즈를 가지고 몇 가지 요리를 좀 만들어 봤는데, 오, 치즈 올라오는 거 봐봐. 오.
나 혼자만 먹어요?
네,
예, 먼저 한번 시식을 해주시고 평을 한번 해주세요.
아, 먼저 한 입.
천상의 맛.
천상.
와, 최고의 극찬이다.
야, 박수 좀 쳐, 박수 좀, 박수 좀.
인정. 천상의 맛.
아, 형님 박수 좀 쳐줘야지 이럴 때는.
너 너무
왠지 치즈한테 내가 밀리는 것 같아, 형님.
아니, 그러니까 너 일한 양에 비해서 너무 많이 먹는 것 같다, 너.
<laughs> 너무. 아, 근데 입에 침이 막 고여, 내가.
오.
아, 옆에서 지켜보고 있으니까.
무거워.
일하지 않는 자 먹지도 말라. 이래야 먹는다.
이래야 먹는다.
에헤.
엄청 커. 와, 우와. 증기명기. 우와. 허리허리야. <laughs> 과연. <laughs> 반사.